팔 번 고객님 음료 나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두현호 목사고요. 주중에는 커피숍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커피 내리고 있고, 주말에는 이제 파트로 청소년부 맡고 사역하고 있습니다.
음,
저는 이제 재작년 이 년 전에 강서구에 와서 여기에서 이제 청소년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자리고, 강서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 제가 전화했어요.
음, 음,
전화해서 제가 이런 취지로 이런 매장을 만들었고 아이들 한 좀 추천받고 싶은데 추천해 줄 수 있는 친구가 있냐 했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왜냐면 그분들도 그런 어떤 사업을 좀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아직 뭔가 갈피를 좀 못 잡고 있는 상황이었고, 처음에 교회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요.
음, 음,
교회에 일진 청소년 한 명이 왔었어요. 그 아이가 오면서 전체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거예요. 분위기 때문에. 그 아이가 노래를 잘해가지고 씨씨엠 경연대회 같은 거 하면서 좀 아이들이 조금씩 이제 마음의 문을 열긴 시작했는데, 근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 아이가 교회에 적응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좀 느꼈어요.
음, 음,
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어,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아이이면 분명한데, 만날 수 있는 방법이 그들이 교회로 오는 것들이 어렵다면 누군가는 좀 찾아가야 되지 않겠나. 좀 더 드릴까요? 네.
자몽허니 블랙티 따뜻한 거 한 잔이랑
자몽허니 블랙티 따뜻,
따뜻한 거 한 잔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
따뜻한 거 한잔하고, 아이스 아메리카노,
페퍼민트 따뜻한 거 하나.
페퍼민트 따뜻하게 준비할게요. 육천 원입니다. 핸드폰 번호 적립해 드릴게요. 일곱 잔에 한 잔 서비스고요. 필요하시면 눌러주세요. 저는 이제 사실은 카페, 카페 교회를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내려놓게 된 이유는 뭐냐면, 카페에서 아이들을 교육하고 훈련할 때는 그냥 목회자로서 할 수는 없어요. 사장으로서 해야 되거든요. 뭔가, 뭔가 딱 잘라서 얘기할 때도 있어야 되고, 호되게 이야기할 때도 있고, 따뜻하게 해야 될 때도 있는데, 이 모든 것들을 나 목사야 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하게 되면 아이들이 너무 혼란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 일요일 날에 막 엄청 순한 사람처럼 막 얘기하는데 주중에는 막 화내고 막 뭐 안 돼요 막 얘기하고 막 이렇게 막 괴리가 엄청 크면 이 아이들이 정말 받아들이는 게 그렇게 자연스럽고 좋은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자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카페 교회는 이제 접었어요.
접었고, 카페, 그러면 이 카페에서 목회자로서 뭘 해야 되나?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잘 찾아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카페에서는 사장으로, 교회에서는 목회자로.
음.
음. 그래서 회마다, 회기마다 아이들 인턴십으로 받아요. 음.
음.
그래서 아이들 두세 명 정도 계속 여기에서 훈련받고, 또 여기에서 이제 목표는 이 아이들이 여기에서 일하는 동안 진짜 커피를 내리는 기술로서의, 기술인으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훈련시키는 것이 이제 주고, 그렇게 돼서 여기에서 나가서 다른 커피 일자리를 알아보거나 다른 알바로 갈 수 있는 충분히 자립 가능한 아이들로. 처음에는 이제 아이들한테 목사라는 것도 오픈을 안 해요. 오픈 안 하고 그냥, 그냥 맘씨 좋은 사장님 정도로 생각하고 있겠죠.
음.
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제 라포가 좀 형성되면 조금씩 개방하죠. 근데 되게 깜짝 놀라요.
음.
아니 이렇게 장난스러운 사람이 어떻게 목사냐 이렇게 <laughs> 놀라면서.
어, 처음엔 몰랐고요.
예.
지내다가 알게 되었어요.
또 처음 아셨을 때 좀 어떤 생각 드셨어요?
깜짝 놀랐죠.
어, 왜요?
<laughs> 이렇게 네, 되, <laughs> 되는 게 흔치는 않기도 하고
일반 사람이
예.
전혀 제가 생각했던 목사의 이미지와는 조금 달랐었어요. 그래서 좀 놀라긴 했었어요.
어. 교회는 안 다니시죠?
네, 안 다녔어요.
어, 근데 처음에 생각했던 목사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였어요?
아무래도 흔히 생각하는 좀 딱딱하고 뭔가 이렇게 막 조용하면서 이렇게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점점 워낙 재밌으시고 하시니까
음. 예.
말씀 잘하세요.
네. <laughs> 이러시니까 <laughs> 전혀 <laughs> 상상도 못했죠.
예. 네.
여기에서 있는 동안에는 아이들이 이제 학업을 하거나 뭐 검정고시 준비하거나, 지금 한 친구는 사이버대학에서 상담심리 공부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공부하는 동안에는 잡아줄 수 있고, 이후에 이 아이가 꿈을 찾아서 뭔가 좀 더 큰 환경에서, 좀 더 다른 환경에서 뭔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보내죠.
음.
가정 환경이나 여러 가지로 좀, 음, 그쵸. 좀 먹먹한 게 좀 있죠.
음.
그런 아이들하고 일하면서 좀 더 아이들이 자신에 대한 사랑이 좀 더 커지고 자기 앞으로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어떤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서 계속해서 부딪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이 아이들한테 복음에 대한, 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런 사랑을 이렇게 막 워딩으로 막 바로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거든요. 근데 그냥 저는 살면서 아이들이 느꼈으면 좋겠다 정도예요.
음.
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사랑이 있다면, 그것이 왜 그런 사랑이 너에게 전해졌는지에 대한 이유만 안다면 아이들 분명히 거기에 대한 종교적 심성, 또 나아가서 또 그 아이들이 신앙을 갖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죠.
음. 음.
네, 완전 감사합니다.
촬영.
손님들하고 되게 아이 컨택를 자주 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교회에서 하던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. 수익 그러니까 아이들 인건비 다 나가고 저도 이제 급여 많이 받고 뭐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음. 어. 어. 다행이네요.
그러니까 그냥 경쟁이에요. 그러니까 커피는 지금 여기 마곡나루 여기 뒤쪽에 보면 조그만 여기 한 오십 미터만 지나면 다섯 개가 지나가요. 그러니까 엄청 경쟁이 심하거든요. 그런 경쟁 속에서 이 취지를 계속 살려서 매장을 운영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이나 어려움들이 좀 있죠. 뭔가 따뜻한 일, 뭐 가슴 뛰는 일들 좀 하고 싶다라는 마음들은 좀 있었었는데 그게 이제 목사로서 해야 될 일들을 좀 찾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흘러왔어요. 그러니까 뭔가 계획을 가지고 뭔가 목표를 가지고 이제 왔던 건 아닌 것 같고 하다 보니까.
오 번 고객님 음료 나왔습니다.
네, 정립해드리겠습니다.
음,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
예, 점심시간에 딱 몰리는 시간. 전혀 뭐 이렇게 들진 않고요. 근데 어차피 자기가 재미있어하고 자기가 가슴 뛰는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교회에서 일들이 정말 가슴이 뛴다면 교회에 있는 것이 맞고, 또 학교 밖 아이들이나 저처럼 학교 밖에서, 그러니까 교회 밖에서 일하는 것에 대한 큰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저는 목회에 대한 큰, 음, 비전, 또 목회에 대한 또 큰 가능성을 저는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목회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제 다른 사역들을 생각하고 있다면 그게 교회 사역에 대한 뭐 갈증이나 거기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사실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. 그냥 본인이 정말 갖고 있는 어떤 소명 때문에 그것을 어려워도 해야겠다라는 마음들이 정말 있다면 저는 그 어느 현장이든지 뛰어볼 만한 충분한 가치와 책임이 목회자들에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밖에 나가서 뭔가 직업을 갖는다는 거는 그 직업에서 그 직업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, 자꾸 난 목사인데 이걸 하고 있네? 목사인데 나는 이걸 해야 되나? 이런 어떤 생각들이 들면 어느 순간 밖에서도 목사라는 것에 대한 좀 뭔가 대우? 이런 것들을 좀 정말 조금이라도 정말 기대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. 네, 음료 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고맙습니다.
어,
이거는 한 시, 열두 시에서 한 시 반까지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
어,
그러니까 좀 빠졌다가 또 다시 들어오고 이렇게 밥 먹는 시간들이 좀 나눠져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 단계 되면서
예, 익숙하시죠, 이런 건?
많이 익숙하죠. 처음에 이제 손님들 오는 거 무서웠는데 지금 뭐 재밌게 하고 있어요.
어, 처음 손님 오는 게 무섭다는 게 어떤 거예요?
그러니까 손님들이 막 한꺼번에 몰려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왜냐면 익숙하지 않은데 이걸 다 해야 되니까. 지금은 이제 다 손발이 잘 맞아가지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커피 하나 팔으면 천오백 원이거든요. 그 천오백 원짜리 커피를 정말 엄청 많이 팔아야 아이들과 함께 임금도 나누고 가게 운영도 하고 막 이러는데, 예전에 느꼈던 오만 원과 지금 느끼는 오만 원은 너무 달라요. 직장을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것을 떼어서 십일조를 하시는 거, 이거는 엄청난 정말 하나님 안에서의 결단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것이라는 걸 알고 있죠.
음,
또 아이들과 함께 일하는 것이 저는 가장 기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공간들을 좀 많이 만드는 거, 그게 이제 앞으로의 목적, 목표 정도 될 것 같아요.
음,
수익 창출을 위한 카페라면 아마 저 자신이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런 취지를 살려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일하는 것이 좀 힘들었는데 재밌고 좀 전투력이 생기더라고요. 꼭 유지해야 된다. 이런 전투력 좀 생기고, 그래서 처음에 초반에 진짜 여기 이제 오피스텔이 육백 호실이거든요. 호실로. 처음에 이제 카페 오고 나서 손편지 써가지고 일일이 다 가가오 방문해서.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, 아, 이 매장이 정말 벼랑 끝에서 마음으로 이, 이 매장을 유지해야겠다, 그리고 아이들 좀 받아야겠다는 생각들이 좀 드니까, 아, 자연스럽게 막 그런 내 안에 있는 전투력이 생긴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그게 만약에 정말 뭔가 도피, 다른 어떤 도피를 위한 선택이었다면 그런 전투력이 나왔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. 정말 여력이 돼서 이런 매장들 또 만들 수 있다면, 그 매장이 필요한 곳이라면 또 열고 싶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 또 그, 그 지역 안에서의 아이들도 만나고 싶고, 또 그 매장을 통해서 아이들이 미래의 꿈, 뭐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을 좀 더 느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그 공간에서 아이들 만나야죠. 계속 일해요. 네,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주일에는 교회에서 청소년과 아이들 만나고.
월요일부터. 음, 괜찮으세요? 안 피곤하세요?
몸은 뭐 많이 피곤하죠. 많이 피곤한데 뭐 젊으니까.
음. 아.